안녕하세요. 김광현 프로입니다. 이삼십 미터 어프로치를 잘하고 싶으세요? 그러시면 이 영상에 오 분만 집중해 주세요. 제가 오늘은 이렇게 워머를 착용하고 나왔습니다. 이 워머에 있는 이 줄을 잘 보시면은 이삼십 미터 어프로치의 몸의 움직임과 클럽의 움직임을 잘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짧은 어프로치, 보통 칩샷을 하실 때 체중을 왼쪽으로, 몸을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체중은 척추 각도는 어드레스 때보다 살짝 왼쪽으로 가니까 왼발에 압력이 있겠죠? 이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저희가 백스윙을 해서 헤드를 뒤로 밀어준 다음에 움직이면 이 끝이 안 움직이시는 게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칩샷을 할 때처럼 두 번째 단계에서도 그냥 팔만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팔이 구부러지고 몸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하다 보면 자꾸 뒷땅이나 저희가 보면은 뒷땅을 팍 친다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더 이상 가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. 그래서 거리가 짧아지는 경우나 뒷땅이나 생크가 납니다. 그래서 클럽을 잡고 나서 백스윙을 뒤로 보내고 나서 몸을 살짝, 지금 보다시피 줄이 돌아가죠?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줍니다. 그 다음에 클럽이 아래로 내려와서 클럽이 내려와서 볼을 먼저 지나가고, 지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몸이 살짝 돌려주시면 이삼십 미터 어프로치를 좀 더 편하게 헤드 무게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음, 지금 보다시피 백스윙에서 그대로 체중을 고정하고 팔만 들어 올리지 마시고 이렇게, 그래서 너무나 헤드 무게로 팍 찍어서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백스윙에서 뒤로 보내면서 몸을 살짝 돌렸다가 클럽 헤드 무게로 이렇게 보내고 나서 몸을 다시 돌려줍니다. 이러한 백스윙의 크기에 해서 다시 가는 비율로 보내신다면 훨씬 더 효율적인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. 한번 연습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